네, 일단 공사장으로 두 번째 경기도 진행이 되고요. 세이브팀과 익스트림 제니스의 두 번째 경기로 준비 완료되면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이브팀 공격, 네, 익스트림 제니스 방어로 총기, 총기는 확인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들어가서 다 바꾸니까요.
다 바꾸시니까요.
<laughs> 안 바꿔도 어차피 프리로니까 뭐 슬롯 바꿀 수 있으니까요.
뭐. 네. 그때 그때 상황 보면 되죠, 뭐. 네. 올라오세요.
초대일지 소환일지. <laughs>
올라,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올라와 보세요, 한번.
네. 아, 그러면은 개인 방송하셔도 돼요.
쉽지 않습니다.
네.
어, 그렇죠.
네, 방송하세요.
그럼 저희가 또 볼 수 있죠. 저희가 또 봐, 봐드릴게요.
<laughs> 네, 저희도 볼게요.
들어가서 또 저희도.
네. 저희는 정말 전문 해설가가 아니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아시면서 아시는 분이 꼭 저렇게 말하신다. 네, 일단 두 번째 경기 공사장으로 진행할게요.
자, 두 번째 경기고요. 어, 세이브 클랜과 익스트림 제니스
가끔씩 이렇게,
클랜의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The enemy is moving.
자, 경기가 일단 시작이 됐고요.
Stop their escape.
자, 방금 전에도 봤듯이 자, 항상 지나가는 길이죠. 잘 지나가야 되거든요.
네, 아까 여러, 많은 분들 봤죠?
Damn it.
이 차까지는 좀 쉽게 해요.
네. 어, 폭? 자,
지금은 후맵이 아니라 두 번째 경기가 진행 중입니다.
We have
일단
단판으로 진행되고요.
detected Stop their escape.
와파까지는 킨 상태.
자, 일단은
The enemy has contact.
보통 와파를 키면은 지금, 와, 새끼리 지금.
어, 새끼 들어와요. 새끼 들어와요. 자, 삥! 삥 들어오고요. 자, 제발, 제발, 반샷이에요!
어, 아, 네,
반샷이에요!
All of our forces are down.
왜 퍼펙트?
무섭네요. 무섭네요.
아, 네, 지금 세이브 분들이, 어, 네, 유짜잉님
네, 무섭네요.
The enemy is moving.
안녕하세요.
Stop their escape.
자, 세이브 클랜도 만만치 않게 되게 또 공격적인, 어? 뭐죠? 하마스 무브샷을 다 박았어요?
어,
어디서? 자, 일단 험비 깨고요.
한비, 저 터지는데 죽는 분들 있으면 좀 안타깝죠?
네, 지금 어, 폭! 저 자리 폭이 계속 날아오는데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자신감 있죠?
아, 네, 폭으로 지금 정난놈님이.
다 피하고 있어요. 다 피하고 있어요.
We have
와파는 그냥 막
자, 바로 들어가죠.
Stop them.
전진하죠.
자, 어, 세이브 클랜 색깔 있어요.
The enemy has
네, 그냥 뛰나요?
어? 뒤,
mission
아, 네, 너무
와.
forces are down.
굉장히 지금 스피드하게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네. 어, 세이브 클랜 색깔 있어요.
아, 네, 이 대 영으로 지금 세이브팀이 앞서가고
The enemy is moving.
네,
있습니다.
Stop their escape.
어마어마하게 몰아치고 있는데 이게 또 공수전환이 되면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거든요.
그렇죠, 네, 좀,
일단 최대한 레드에서 많은 라운드를 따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일단 어?
아, 네, 이, 이 차를 나갔는데 방어하시는 분들 이제 좀 방만 하지 않겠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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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뭔가요?
아, 터치가, 아, 이총이.
이게 뭔가요?
권총, 권총, 네, 권총 총알수 늘려주세요.
권총이 알이 없네. 네, 현재는 세이브팀과 익스트림 제니스의 경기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네. 어, 복수까지?
아, 네, 완전히 이번에 전략이 좋았어요. 그냥 나가는 거.
오, 네, 흥국이 자바워크 쓰고 계시네요. 자, 세이브 클랜의 세이브님이 저렇게 발음하기 힘들고 되게 힘들어요. 어제도 느꼈지만, 네.
아, 네. 그렇죠. 네, 개창선님이 개찰구에 계시다는.
그렇죠, 그렇죠. 어제 제가 그 얘기를 하려다가 힘들었거든요.
음,
자, 일단 이 대 삼 상황인데,
일단 폭을 던져보고, 아, 네, 지금 이 차에서
어? 어, 뭐죠? 이 차 있는 것 같죠, 지금? 아닌가요? 그냥, 그냥, 어, 있어요! 아, 있었네요.
있죠, 있죠. 아, 저기 저 월 샷이 되는데, 아, 어딘지 몰라서.
있었네요. 네. 그런 것 같죠? 자, 일단은 위치를 레드팀 쪽에서 알고, 아, 노리고 있었어요.
아, 네, 이 차분한테. 이렇게 해서 이 대 일 상황으로, 네, 일 라운드를 드디어 땄어. 이번에 방어를 오히려 나가려는 전진 방어였는데, 잘 먹힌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이게 이제 이번 경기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한 번 더 같은 전략으로 좀 기세를 끌어올리냐. 어?
아, 네, 와리를 쳤는데.
반샷이죠? 우와, 맞았어요, 또 그 순간에.
그렇죠.
자.
일단 방어하시는 분들, 아, 이번에 폭으로!
아, 폭으로 세이브 클랜의 세이브님이. 우와, 진짜 이 두 팀이 둘 다, 두 클랜 다 너무 잘하네요.
그렇죠.
네, 일단은
일단은 이 차까지는 아직 전진하지 않은 상태인데요.
네, 네. 쉽게 못 들어가죠, 지금.
아, 네, 방금 패스했는데.
자, 이게 지금 쉽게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아, 네, 트럭, 크롬버지 분이 베이스 나오는 거를, 네, 보려고.
네. 저것도 참 좋은, 어, 어?
일단, 저기, 안 보이죠? 뭐, 포삽이나, 뭐, 있을 곳은, 네, 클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작업을 하는데, 그렇죠. 빼빼로쯤에 있겠죠, 일단은. 일단 저 자리가 비면 있을 곳이 별 몇 군데 없어요. 한 기껏해야 두세 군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폭 작업으로 이렇게 많이들 죽이시는데,
그렇죠. 자, 어, 어, 봤어요, 봤어요.
이 차에 있나요?
네. 액션님이 보셨, 어, 한번 피했고요.
그렇죠.
아, 어.
아, 두 분 같이 있는 거 왠지 불안한데, 이게 좀 떨어져 있어야 되는데.
네, 아, 이 자리 둘이 같이 있으면 별로 안 좋아요. 네, 안 좋아요, 저 자리.
나 여기서 와파 한 번을 좀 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직은 시간은 뭐 널널해요.
그렇죠. 시간이 널널하다 보니까 좀 한두 명 더 잡은 뒤에 와이파이를 켜도 늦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고요.
네. 뭐 천천히 뭐 방송 안 하고, 아, 여기서 세이브, 새끼래.
어, 와! 팔꿈치만 보였는데 뭐 팔꿈치를 또 사정없이 깨주셨어요.
팔꿈치 으스러져 깼는데요.
네, 아, 팔꿈치 그냥 한 방에 깨버렸어요, 그냥.
<laughs> 아, 여기 버스 쪽은.
어, 나가요? 어, 나가요! 이게, 아, 저 자리가 좋지가 않, 어, 어. 자, 아, 다 있어요, 다 있어요, 네.
아니, 근데, 아, 어디를 잡을 고민, 살짝 고민했어.
다 있, 네.
지게를 먼저 잡을까, 새끼를 먼저 잡을까.
그렇죠, 그렇죠. 저거 쏴봐야 안 맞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
아, 네. 이 상황이라면 지금 익스트림 제니스 팀에서 방어해서 한 라운드라도 더 따야지 공격할 때 좀 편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그렇죠. 어, 이게 뭔가요?
어,
시장 들어가는 스나이퍼를
음, 시장에서는 거의 아, 이거 앞에 드럼통 누가 좀 깨졌으면 좋겠는데. 아, 이렇게 들어왔죠, 이렇게 들어왔죠.
어, 들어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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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요.
드럼통 깨야죠, 드럼통. 와, 드럼통 절대 안 깨.
아, 백업이 너무 좋아요. 풀콘에서 네, 절대 안 깨지네요, 저거.
<laughs> 네, 그냥 드럼통으로 죽이겠다.
네.
너무 스피드예요, 세이브팀 분들.
와, 이게 세이브 클랜이 색깔이 어마어마하네요, 지금.
네, 일단 사 대 일 상황으로 세이브팀이 앞서가고 있는 가운데 공수전환이 진행되었습니다.
네.
현재는 온라인 대회가 진행 중에 있고요.
자, 일단은 공수전환이 됐는데 익스트림 제니스 쪽에서는 조금 본인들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좀 경기를 좀 풀어갔으면 좋겠어요. 천천히 하더라도.
방어할 때 약간 한쪽에 뚫리면 우르르 그쪽으로 가는 경향이 있어서 약간 좀 흐트러지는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사실 오늘 첫 경기다 보니까 네, 좀 긴장이 될 수도 있고, 사실 볼 실력은 한 두 번째, 세 번째 경기 할 때쯤, 그렇죠.
그렇죠. 좀 긴장했을 수도 있고. 그날그날 컨디션에 따라 좀 총이 잘 맞고 안 맞고 약간 이런 게 있어요.
컨디션에 따라 에프피에스 한, 어, 이게 뭔가요?
아, 여기서 전봇대 좀 기댔느나 했는데, 아, 시장이 코스나.
아, 네. 잠깐 그, 어, 스나이퍼.
네, 근데 일단 공수전환도 밀고 들어가요. 밀고 들어가는데 막아야 돼요, 여기서. 아, 지금 잘 막았는데, 저, 와, 지금 잘 막았어요.
어? 자, 자, 아, 자, 자, 네, 이 대, 자, 이 대 일인데, 자, 익스트림 제니스 입장에서는 일단은 시간이 많아요.
들어오는 거 다 막았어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어, 아, 옆에 맞았어요!
아, 아, 봤는데, 아, 아, 지금 굉장히 아까운 샷이었는데요.
컨테이너 맞았어요, 지금.
오 대 일 상황으로 지금 세이브팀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아,
두 팀 모두 굉장히 잘해주고 계세요.
네. 네. 지금 뭐, 비슷비슷하죠, 지금 거의.
일단, 어, 네, 중을 달렸는데 시장 들어가나요?
어, 시장 들어가는 거 봤어요. 와, 이렇게 들어가나요?
거기 맞죠? 지금 적배 쪽에서.
자, 자, 와!
칼로, 와, 못 봤어요.
이야, 이거 아널님 센스가 너무 좋았어요, 방금.
여기서. 아, 침착하게 칼로.
와, 어? 그렇죠. 아, 이게 너무 아쉽네요. 한 명만 더 잡았어도, 네.
같이 오시는 분이 백업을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한 명만 더 백업 있었어도 이게 지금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격 루트였거든요.
아, 잘 잡아주셨는데 좀 아깝네요.
자, 이게 엄청나게 성공적인 공격 루트였는데.
일단 세이브팀 두 분밖에 남지 않으신 상태에, 아, 여기서 스나분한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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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어, 자, 삼 대 일이에요. 삼 대 일이에요. 이런 라운드를 따야 돼요. 익스트림 제니스 입장에서는 실수하지 않고 가져갈 수 있는 라운드를 거든요.
하지만 뭐 세이브할 수 있는, 아, 여기서.
어? 아, 헤드 역시 피백이어도 헤드는 한 방이죠. 네.
네, 익스트림 제니스가 한 라운드 더 따면서 오 대 이 상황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세이브 입장, 세이브 클랜 입장에서는 지금 한 라운드만 더 따면 경기를 종료시킬 수 있기 때문에. 어!
아, 네, 줄 나오는데 무리하지 않았나.
우와, 네. 자, 아놀님 방금 전에도 엄청나게 좋은 무빙을 보여주셨거든요, 지금.
네. 그렇죠. 이렇게 라운드가 좀 많다고 해서 약간은 좀 수월하게 진행이 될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됐어서 전진했을 수도 있는데 오히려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빠르게, 네, 빠르게 끝내려고 했던 것 같은데, 자, 그렇게 말하는, 어, 와!
아, 여기서 지금 오 대 삼 상황까지 왔습니다.
저, 그렇죠, 그렇죠.
네, 차근차근히 따고 있어요.
자, 네, 이게 저희가 이렇게 해서 역전하는 경기를 몇 번 봤어요, 저희 경기 지금.
그렇죠. 역전에, 역전이 진짜 대회에서는 재밌는 모습이죠.
네. 자, 요렇게 해서 한 두 팀 정도가 올라간 기억이 있거든요, 제 머릿속에 지금.
네. 일단, 아직까지 두 라운드 차이가 나요.
네, 자, 그래, 그래도 일단 심리적인 그런 압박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세이브클랜 입장에서는 한 라운드만 따면 되는데 그 한 라운드가 좀 손에 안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익스트림 제니스 입장에서는 훨씬 더 세이브클랜보다 좀 마음 편하게 가져갈 수 있는 라운드 같은데 이거를 조금 기회를 좀 잡았으면 좋겠어요. 저, 어?
어, 일단 칼작을 저게, 네, 떨어지죠.
떨어지죠, 떨어지죠. 네.
지금 갑자기 채팅창에 왜 이렇게 물음표가 많나요? 어!
어?
칼 맞았어!
와! 던지고 몇, 엄청 있다 맞았네요?
네, 대회 채널에서 진행되는 경기는 화면이 꺼집니다.
자, 도배 어그로.
일단 세이브님이 칼에 맞아서 한참 뒤에 죽네요.
네. 네, 그니까요. 이거 뭐 높이 올라갔다 떨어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수적으로 세이브팀이 지금 안 좋은 상황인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두 팀 모두 인원수 많아요.
자, 삥. 그렇죠. 일단은 블루팀이다 보니까 한 명이 적더라도 조금 더 수비하는데 유리할 것 같고요. 일단은 와이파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네, 도배 자제해주세요. 눈님하고 키치님.
자, 도배가 많으면
네, 도배 별로 좋지 않아요.
뭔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두 명만 남으신 상태 여기서 라운드를 챙길 건지.
저, 네. 자, 익스트림 제니시스는 조금 천천히 할 필요가 있다고 봐요. 굳이 지금 빠르게 갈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천천히.
일단, 네, 아, 일단 스나분 플레이에 라플분이 같이 맞춰서 아, 네, 두 명 대 두 명 남으신 상태인데요.
자, 일단 모아! 자, 자, 바, 저 백업 좋죠, 지금. 가면서 하나씩만 잡아주면. 아, 이거 좋아요!
아, 자, 반드시 권총으로, 아, 이태백님이.
반샷이거든요, 백업이요! 어디 갔나요? 이태백님이! 아니, 옆에 계속 붙어 계셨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또 딴 데 잠깐 보고 나와서. 자, 자, 일 대일이에요, 일 대일이요.
어, 네, 지금 다시 일 대일 상황입니다.
네. 자, 일단 근데 시간이, 게임 시간 자체가 지금 이십 초 정도가 남았거든요.
네, 일단 와파는 꺼진 상태. 시간이 별로 남지 않았습니다.
어, 들어와요, 들어와요. 와!
아, 여기서 너무 유리한 위치였죠, 포삽이.
네, 자리 위치가.
네, 이렇게 해서 육 대 삼 상황으로 세이브팀이 승리하였습니다.